자, 오늘은 다윗이 왕이 되면서 어떻게 복을 받는지, 그리고 무엇을 조심해야 하는지, 다윗이 세우는 도시, 집, 그리고 가족을 살피면서 우리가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첫째로 내면을 지킬 때 강성해진다고 말씀합니다. 통일 이스라엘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새로운 도시가 필요했지요. 지역으로도 균형을 이룰 수 있는 그런 곳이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은 그런 위치, 그리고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 의미 면에서 최적의 장소였습니다. 북쪽과 남쪽의 중간에 위치해 있고 이스라엘이 한 번도 다스려 본 적이 없는 바로 그런 땅이기 때문에 만약 이곳을 점령한다면 왕의 공식적인 첫 임무를 아름답게 수행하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아, 역시 다윗은 통일 왕국의 진정한 왕이시다라고 하는 인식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 예루살렘이 바로 수도가 되기에는 최적의 장소라는 거죠. 자, 이렇게 다윗이 예루살렘을 치려고 하자 여부스 족속이 비아냥거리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기에 있는 맹인과 다리 저는 그런 사람으로도 다윗을 물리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아니, 다윗이 그 말에 약이 바짝 올라서 이제 이 예루살렘을 정복하게 되면 맹인과 다리 저는 사람을 모두 치라 라고 명령을 내렸습니다. 그리고 이게 속담까지 되어서 다리 저는 사람, 맹인은 집에 올라올 수 없다 라고 하는 그런 속담까지 생기게 되었죠. 사실 예루살렘은 천혜의 요새입니다. 삼면이 골짜기로 딱 형성이 된 곳이에요. 높이가 한 600m 해발 이상 되는 거기 때문에 천혜의 요새입니다. 그러니까 난공불락이죠. 그리고 한 가지 좀 단점이 있다면 그 안에 물이 없기 때문에 물은 바깥에서 길러와야 했죠. 이제 기혼샘 물을 길어다가 먹고 마시고 했는데 전쟁이 아닌 평상시에야 상관이 없었죠. 그러나 이제 전쟁 시는 위험하잖아요. 그래서 그 기혼샘과 예루살렘 성에 수로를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물이 그쪽으로 흐르도록 그렇게 위에서 얻을 수 있도록, 성에서 얻을 수 있도록 수로를 만든 거죠.
다윗이 이 전쟁에서 그 수로를 이용한 겁니다. 6절을 한번 보십시오. 그날에 다윗이 이르기를 누구든지 여부스 사람을 치거든 물 깃는 대로 올라가서 다윗의 마음에 미워하는 다리 저는 사람과 맹인을 치라 하였으므로. 다윗이 지금 수로를 이용해서 올라가 맹인과 다리 저는 사람을 치라고 명령을 내린 겁니다. 예루살렘은 수로가 약점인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그 수로로 다윗에게 점령을 당한 겁니다. 여부스 사람들은 그걸 몰랐죠. 수로가 자기네들이 약점이라는 것을 몰랐습니다. 그것보다는 천혜의 요새인 그 삼면이 골짜기로 푹 파여 있기 때문에 누구나 감히 그 성으로 기어 올라올 수 없다고 생각을 한 겁니다. 그래서 그걸 무시했던 거예요. 수로가 약점이라는 것을. 다윗이 수로로 공격해서 이겼다라고 한 것이 무슨 뜻일까요? 저도 이 부분에서 굉장히 좀 고심을 많이 했습니다. 도대체 다윗이 수로를 통해서 이겼다는 거, 이게 도대체 무슨 뜻이지? 그래서 막 이것저것 주석을 좀 봤죠. 그러나 그렇게 그걸 어렵다라고만 이야기해야지 그걸 정확하게 이야기해 놓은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굉장히 좀 이게 뭘까? 그래서 계속 좀 곰곰이 묵상도 해보고 했습니다. 자, 이제 생각해 보십시오. 삼면이 골짜기여서 여부스 족속은 예루살렘 안에서 안심하고 있었죠. 그리고 400년 동안 무너지지 않았으니까 더욱 안심했습니다. 그런데 수로는 생각하지 않았어요. 가장 중요한 곳인데 방비되지 않았던 거죠. 너무 작은 곳이기 때문에 하고 그리로 쳐들어오지는 못할 것이다라고 생각을 했던 거죠. 결국 무너진 이유는 외면은 든든히 방어했지만 가장 중요한 곳은 생각하지 않은 겁니다. 그러면서 다윗에게는 맹인이나 다리 저는 사람이라도 너를 막아낼 수 있다라고 얘기했던 거예요. 즉 이들의 약점은 뭐냐면 교만이었던 거예요. 교만. 마음의 병이 곧 약점이었던 거죠. 그러니까 내면이 취약해져 있으니까 그것으로 무너져 내린 겁니다. 다윗이 여부스 사람들이 왜 무너졌는지 알게 되었어요. 자기가 수로로 올라갔으니까.
그래서 그가 한 다윗이 한 행동을 한번 보십시오. 그가 예루살렘 성을 딱 점령하고 나서 가장 먼저 하는 행동이 뭐냐면 9절 보십시오. 다윗이 그 산성에 살면서 다윗성이라 이름하고 다윗이 밀로에서부터 안으로 성을 둘러 쌓으니라. 안에서부터 성을 쌓았다는 얘기예요. 내면부터 성을 쌓았다는 얘기죠. 마음을 지켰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밖에서부터 성을 쌓은 게 아니라 안이 중요하다는 것을 알고 새롭게 안에서부터 성을 쌓기 시작을 했다는 거예요. 다윗이 도시를 만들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것이 바로 그거였죠. 안을 잘 지키자. 다른 말로는 마음을 잘 지키자는 겁니다. 무릇 마음을 지켜야 살아갈 수가 있는 겁니다. 여부스 족속이 망하게 된 건 교만 때문이었어요. 우리는 망하지 않는다. 우리는 난공불락 요새 안에 있기 때문에 결코 망하지 않는다. 그 교만한 마음이 결국은 무너지게 된 거죠. 누구도 함락시킬 수 없다는 그런 마음, 그런 생각이 결국은 패망의 선봉이며 넘어짐의 앞잡이다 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특별히 하나님께서 든든히 막 세워주실 때, 지켜주실 때 마음이 높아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때가 사실은 마음이 높아지게 되면 더 위험하다는 거예요. 내가 외적인 어떤 실력으로 막아내는 게 아니라 가장 연약한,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 이 여부스 족속이 가장 취약했던 부분이 수로라 그랬죠. 물이란 말이에요. 물이 가장 중요하죠. 가장 중요한 그런 것을 막지 못해서 무너진 겁니다. 그렇다면 인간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외적인 것이 아니에요. 내면의 마음이라는 거죠. 그걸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마음을 지켜야 되는 거예요. 마음을 지키지 못하면 하나님께서 아무리 지금 제가 모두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하나님께서 작정하시고 지금 다윗에게 부어주시는 겁니다. 이때 가장 위험한 게 바로 그 마음이라는 거예요. 그 내면이라는 거죠. 이때 잘못하면 위험합니다. 물론 바로 나타나지 않을 수 있겠지만 분명히 그 취약해진 마음을 통해서 무엇인가 들어오기 시작한다는 것이죠. 다윗은 그걸 알았기 때문에 도시를 지을 때 안에서부터 성을 쌓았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 너무 좋은 환경, 그리고 하나님의 물붓듯 부어주신 은혜, 그런 것들이 나에게 지금 시작되었다면 그때는 마음을 잘 단속하십시오.
그래야 <laughs> 안전한 겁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통해서 우리에게 그걸 보여주시는 거예요. 많이 받을수록 마음이 취약해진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 이것을 우리가 기억하시고 이 마음을 든든하게 지켜갈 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서 점점 더 강성해진다고 오늘 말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이 알았던 거죠. 아, 이런 부분은 마음을 지켜야 되겠다라고 안에서 쌓고 하나님은 그것을 보시면서 함께 하시면서 다윗에게 더욱더 강성해지도록 하시는 겁니다. 자, 이제 두 번째 보십시오. 두 번째로 하나님은 준비된 자에게 은혜를 내려주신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준비된 자에게 은혜를 내려주신다고 말씀합니다. 다윗이 강성해지자 이제 두로 왕 히람이 이 국제정세 흐름을 알아차리면서 다윗 왕을 찾아왔습니다. 이 당시에는 그 위쪽 앗수르 제국이 아직은 제대로 형성되지 않은 시기였어요. 남쪽의 애굽은 굉장히 혼란한 정치적인 국면을 맞이하고 있던 때였습니다. 그러니까 고대 근동에서 그 이스라엘 지역은, 팔레스틴 그 지역이 양쪽, 북쪽과 남쪽의 그 고대 강국들이 소강 국면에 이른 바로 그러한 시기였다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께서 이 주권적인 역사를 통해서 그들을 막아주시고 다윗을 강성하게 해주시는 바로 그러한 시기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때 하나님께서 이 다윗에게 막 부어주기 시작하니까 상업도시 두로 왕 히람은 국제 정세에 능통하잖아요. 원래 장사하는 사람들이 그런 게 좀 유별나게 좀 뛰어나잖아요. 그래서 아, 이제 이 힘은 이스라엘, 특별히 다윗에게 쏠리겠구나 라고 하는 것을 판단을 하고 히람이 이 다윗을 찾아가서 집을 지어주겠다고 이야기를 한 겁니다. 최고의 기술자들, 가장 좋은 목재로 너의 집을 지어주겠다라고 한마디로 얘기해서 화친하자라고 하는 거죠. 자, 그러면 이때 이 다윗은 어떻게 했는가 한번 거기 보십시오. 다윗은 내가 이렇게 다른 나라 사람이 와서 나를 세워주는 이런 것이 내가 무엇 때문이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세우시고자, 그리고 이 나라를 세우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뜻이 있구나라고 하는 것을 깨달았다는 거예요. 그것을 알았기 때문에 아, 이게 하나님의 은혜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다윗이 알았다는 거죠. 그러니 결국 하나님은 준비된 자에게 은혜를 내려주십니다. 무엇이 준비된 자? 곧 이 모든 것이 내가 어떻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에게 부어주시는 거구나 라고 하는 그런 판단, 그러한 영적 생각을 한 사람이 바로 준비된 자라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좀 자칫 오해할 수 있는데요. 아, 은혜를 받으려면 그럼 뭔가 좀 준비되어야 하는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기서의 준비란 내가 한 것이 없는데 하나님께서 물 붓듯 부어주시는구나 라고 하는 그런 은혜의 생각들, 이것이 바로 준비된 자의 모습이라는 거죠. 그러니 하나님은 그렇게 마음이 준비된 자, 아까는 마음을 잘 간직한 자였다면 여기서는 마음이 준비된 자, 바로 그러한 자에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내려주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결국 하나님은 지금 첫 번째 단락도 그렇고 두 번째 단락도 그렇고, 첫 번째 마음을 잘 지키는 거고 두 번째는 마음을 준비하는 것이죠. 그러니 우리가 부흥의 때를 맞이한다면 마음을 가꾸고 지키고 준비하는 것, 이것이 너무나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외형적으로 무엇인가 받을 때 그 받을 만한 합당한 그릇이 어떤 내가 외형적 좋은 어떤 여건 이런 것들을 생각하지만 그게 아니라 마음이란 이야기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첫 번째 단락, 두 번째 단락에서 하나님은 마음을 또 지키고 준비된 자에게 은혜를 내려주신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제 세 번째, 감사가 없는 부분이 위험하다고 말씀합니다. 다윗이 지금 헤브론에서 얻은 아내와 자녀들이 원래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루살렘에 올라와서 처첩들을 더 두었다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사실은 여기서는 두었다고 얘기하지만 원문을 보면 취했다고 말씀합니다. 그러니 사실은 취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내 육체적인 욕망이 들어갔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부분에서만큼은, 이 단락에서만큼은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다라고 하는 다윗의 고백이 없어요. 그냥 예루살렘에 올라와서 처첩들을 통해서 자녀들을 더 많이 낳았다는 이야기만 있습니다. 거기 하나님과 관여됐다는 이야기는 하나도 없는 거죠. 사실은 외형상으로 본다면 자녀들을 많이 둔 것은 당시에는 부흥하는 증거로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것도 하나님의 은혜이지요. 분명히 하나님의 은혜는 맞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는 그래서 도시, 또 두로왕이 그 지어준 그 집, 그리고 가족의 부흥, 모든 전반적인 부분에서 다 드러나는 게 맞아요. 그게 하나님의 은혜가 맞습니다. 그런데 이 세 번째 자녀 문제에서만큼은 다윗이 다른 주변의 왕들과 다르지 않게 똑같은 방법으로 그 부흥을 맞이하게 되었다는 거죠. 하나님의 역사하심이랑은 상관이 없고 주변 사람들이 하는 것 그대로 따라한 겁니다. 다윗이 사실은 이 부분에서도 부흥을 맞이하긴 했지만 결국은 다윗이 이렇게 얻은 자녀들을 통해서 나중에 큰 어려움을 당하게 됩니다. 결국 감사가 없는 부분이 위험하게 되는 거죠. 이 부분은 내가 원하는 대로 했던 겁니다. 하나님의 의진과는 상관이 없고 내 육체적인 욕망이 원하는 대로 했기 때문에 나중에는 이 부분에 대한 감사가 없고 그래서 결국은 이 부분이 굉장히 위험해지게 된 거죠. 그러면 이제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면 그것은 양날의 검처럼 한쪽에서는 위험할 수 있는 부분이 있다는 거예요. 어떨 때? 감사가 생략될 때. 내가 했다고, 내가 하고 육체적인 욕망을 그대로 따라가는 일에서는 그것이 분명히 나중에는 잘못될 수 있는 그런 길로 들어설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결국 감사가 생략된 바로 그러한 부분이 위험해질 수 있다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가 이 다윗이 흥왕되어져 가는 그런 부분에서 마음을 첫 번째는 잘 지키고 두 번째는 준비해야 되는데 세 번째는 그 감사가 사라졌기 때문에 결국은 그 부분, 다윗의 취약점은 결국은 자녀들이었습니다. 그러니 결국 다윗은 그 문제로 인해서 어려움에 봉착하고 말게 됩니다.
자, 다시 한번 이 세 번째 감사가 없는 부분은 위험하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그렇다면 내 인생에서 내가 감사가 생략된 부분, 즉 내가 원하는 것은 원하는 대로 하면서 하나님과 별개처럼 살아가는 부분이 사람에게는 있다는 겁니다. 그런 부분을 떠올리시면서 오늘 기도한다면, 아, 내가 이런 부분은 감사가 없었구나 라고 기억하시면서 그 부분을 하나님께 묵상하면서 드리는 바로 그 시간이 되시길 원합니다.